먹어?
와, 존나 세네. 샀나?
안 켰는데? 응? 아, 아깝다. 나 안 써?
제가 템 다 먹어.
난 안 먹었으니 되겠지?
뭐야 이건 또. 아, 가뜩이나 초반 value도 안 좋은데.
먹고?
어우,
아, 나, 어?
포크가 두 개야. 포크가 두 개야. 포크가 두 개.
나 하나만 줘. <laughs> 뭔데, 씨발.
또 악마의 게임을 하면 해야 돼.
롤.
야스.
롤은 악마가 아닙니다.
악마예요.
그저 악마들을 만들 뿐이에요.
개 같은 게임.
아니에요. 악마의 게임이 아니라 악마를 만들 뿐이라는 거예요.
악마의 게임이죠. 악마를 만드니까.
아, 갑자기 템이 좋아졌네.
그래서 악마들만 남아 있잖아요. <laughs> 어, 어제
이러면 나 혈액백각 봐야겠다.
아프리카 방송에서 싸웠다는데 나 궁금하다 어떻게 싸웠지.
아이고, 잘 뽑았다. 아이, 무기 뽑아야겠다 그러면.
아예, 오케이. 아예 안 쓰면 내가 굽기라도 할라 했지.
나도 알려줘. 어떻게 싸웠는데.
아니, 굽는데. 물이라도 뿌릴라 했지.
아, 웬만하면 무기 안 뽑는데 잘 나왔을 때.
김으론이 좋네, 이번 판.
카리나 비타 500 모델 됐네.
힘내라 카리나. 오늘 코뮤증 받는 코뮤증이라는 애니를 봤는데 재밌던데요.
아,
찡이요?
예.
코미양은 코뮤증?
맞아요. 귀엽던데.
재밌어요 그거. 얘기는 다 봤는데 얘기를 안 봤어.
그림체
호텔에서 켰다. 안 먹어? 내가 먹을게, 그럼.
별로.
여기 있어, 사람? 와, 한 방에 터졌다. 너 근데 너가 대박 났네?
뒤가 터짐. 너네가 뭘 할 수 있지? 제일 큰 아비 앞에서? 가소롭도다.
미스려.
안스.
그래도 신발 만드는 거. 그러면 정수. 맛있다.
이거 먹고 학교로 빠지자. 학교 열리거든.
어, 나 이거 늑대 잡고 갈게. 너가 먹으면 되겠다. 우리 다 먹었어.
나 왜 이렇게 쌤 근데?
뭐가?
<laughs> 나 왜 이렇게 쌤?
너?
응.
나 모르지. 얼른 가자, 이거.
이러면 다 나오잖아. 이클 소방서.
<laughs> 멘탈 한 명 날려버린 것 같아. 존나 웃기다.
야, 이게 없냐?
0초에 바꿔보니까 애 좋아 죽는데.
아직도 살아있냐, 저거 왜?
그러게. 있다.
갈고리 한 5개 올라와 버리는데.
그럼 먹어.
<laughs> 씨발 저
돈 왜 이렇게 많은데?
빨리 빨리 그 이니시 걸어주세요.
혈팩 썼지?
어?
그 개 그 뭐지? 그 저 정 그 갱 가는 정글 갱 그 뭐지?
르베 왔었어.
갱뱅이라 그러나? 하여튼 그거 해 주세요.
예?
갱, 뭐?
그 갱 가는 거 있잖아요. 그 정글.
갱킹이에요.
갱뱅?
<laughs>
뭐 뭐요?
아이, 누나님, 그만 봐!
아이 아이 뭐 아이 뭐 비슷한
뭐요?
그만 봐, 그만 봐!
거잖아요.
갱 뭐요?
아 갱뱅이.
그냥 아저씨 나이 먹으셨다고 지금 밤양갱 드시고 싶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?
아,
<laughs> 아 안 되겠다. 갱뱅 좀 보고 올게요.
진짜 어지러웠다.
<laughs> 그만 봐.
아 뭐 비슷한 거지.
왜 그러는 거야?
어디가?
<laughs>
<laughs> 하나는 자의적이고 하나는 타의적이지 않음?
아무튼 갱 아무튼 갱이잖아요.
아, 나 이 아저씨 무서워서 여기 못 있겠다.
어? 아비주지, 저거. 먹었네.
여기 하나 있다.
어휴.
방 점검 안 봐봐?
이거 뽑아줄게. 있어.
아, thank you. 컨셉질은 확실하게.
빠졌을 텐데, 아마.
이쪽으로 안 올 것 같은데?
나오는데, 가볼까? 들어가자.
맛있겠다.
맛있겠어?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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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야, 요거 안 되냐? 안 돼.
아니야, 이거 이겨.
아래 얘 살아났어. 둘이야 둘.
어?
피 채우고 가야 되거든. 어, 헤이즈 개피, 헤이즈 개피. 그냥 박으면 죽을 듯? 이러면 매그를 죽여야지. 안 돼. Nice. Good. 컨셉 실패. <laughs> 아니, 컨셉 성공. 이제 너 보라고 굿으로 영어 쳐줬는데.
구슬이라고 했네.
<laughs>
그래, 너는 극찬 준다, 내가. 잘했다.
아, 맞다. 자꾸 이거 까먹어. 칭찬 주는 거. 기억이 안 나네. 아, 라오라 뭐 되질 않네. 어렵네, 어려워.
어.
아니, 근데 매그너스 수준 캐릭이었어?
왜?
공격 캐릭 아니었어, 저거?
뭐 이상한 거 들고 있어?
어, 아는 것이 힘을 들고 있는데.